아,
아니, 아니 잡아주면 좋긴 해. 아니 지우가 못해. 지우가 이거 어떻게 잡아? 그러니까.
딱 여기만 잡는다 마인드.
붙어 붙어. 수비하자. 너 거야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수비. 한 번 더. 와.
강연한텐 클리어.
이건 너무 서로를 잘한다.
하나.
Four three.
와.
오. 잠깐만, 이, 이러고 이거 여자 가야 하나?
자 건데.
여자 거.
아, 맞네. 미안.
방금 완전 도박이야. 남자가 들어가서 언더만 올렸어도 지는 거야.
아, 아 근데 내가 너무 왼쪽만 보고 있어.
와! 위험했다, 위험했다.
이런 거 여자가 바람 불어줘야 막.
아니 아니 아니, 그래 너무 많은 걸 하려가지고.
몇시에요?
팔월.
아니 이 개 어지러운 대화가 들어가야 돼.
수비하자, 수비하자.
앞에 앞에 내가. 해줘 해줘.
아, 이건 받아.
진짜 공격적인 이거 뭐야?
강연한텐 클리어.
이런, 이런 느낌이구나.
아우.
몇 시, 몇 시에요?
아우. 오? 아니 잠깐만.
현재 시각 좀 말해줘.
지금? 네 시.
어, 오케이. 어, 이거야.
와, 아 뒤에서 뭐 스텝이 일주일에 스텝 몇 번을 밟는 거야?
강연한텐 클리어.
아이고. 여기 왼손이라서 평소 하던 대로 그냥.
아, 맞다.
아니 잠깐만.
아, 이거. 야, 뭐야, 이거.
아, 저 여자 잘한다. 이, 이상한데요?
야, 이런 여자가 어딨어.
나 드라이브가 안 밀리는데.
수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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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은 왜 저걸 때? 우리
인정. 아, 이거.
어떻게 쳐 저걸?
이거는 남자를 남자를 때려야 할 수 있어.
패스 좋았다. 컷! 수비!
와. 그치? 아니 이상해 이 게임.
몇 시, 몇 시에요?
그치?
한 번 더, 한 번 더.
어, 야야야.
까비.
아니지? 와!
아비.
아니? 아니?
가야 돼, 가야 돼. 이거 가야 돼, 이거 가야 돼.
와!
가야 돼, 가야 돼. 아무튼 가야 돼.
이거 어떻게 가?
이거 몰라, 내가 갈 거 아니야.
내 공은 전혀 아니야 일단 이거.
남자끼리 이렇게 하면 재미없을까?
남자끼리 이렇게?
아, 나, 나, 나. 아, 나 저 상황에서 때리기 무서워요. 미안. 더 하나?
빠져. 어, 까비.
아.
잘했어, 잘했어.
아, 진짜.
여자친구 클리어 너무 좋네.
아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개연이.
와! 언제 거기까지 갔어요?
아니, 왼, 왼손 쓰라니까요?
수비.
둘? 이상한데요? 왜 저 사람이 수비를 이렇게 하고 둘이서 이러고 있어? 이상한데? 내 친구?
아, 네. 수비. 아니야, 나. <laughs> 못 가.
아, 스트레스 받아.
아, 이겨서 다행이다. 어, 뒤질 뻔했네.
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스트레스 받아.
아니, 우리 여자 근데 좀 이상해요.
<laughs> 성진이 혼복하면서 지금까지 되게 답답했겠다.
아, 자기가 전에 다 자기가 전에 다 자르고 싶은데.
왜 이걸 왜 이걸 못 받아주지 이걸?
이게 여자가 너무 앞에 있어서 근데 못 받는 것 같아. 여자 보통 여자분들이 앞 뒤에
맞아 맞아. 뒤에 있어도 그거 못 받아. 뒤에 있어. 중간 볼을 여기서 다 잘라버리니까.
소감 한 말씀만 해주시죠.
소감이요? 여보 혼복 어렵네요. 여자분들 존경합니다.
재밌어 보인다, 혼복.